맛깔스린 김치가 입맛을 자극합니다. 담백한 식감을 자랑하는 오징어 생선김치입니다. 오징어 생선김치도 까자미와 해떼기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생선이 들어간다는 그 차이입니다. 오징어는 생선이 김치 속에 들어가면 좀 김치가 좀 더 시원한 맛이 납니다. 제가 절임을 시원하게도 절이지만 오징어가 특유의 시원한 맛을 좀 더 내줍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해물탕을 끓일 때 오징어를 너무 시원하듯이 그 개념이 됩니다. 김치 국물에서 오징어가 우려져서 시원한 맛이 납니다. 월랑이표만의 생선김치에서 신메뉴 오징어 생선김치입니다. 많은 연구를 했고 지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김장철은 제가 고등어, 해떼기, 까자미 이렇게 담지만 지금은 까자미, 해떼기, 오징어만 담습니다. 김월랑표 생선김치 중에서 오징어 생선김치입니다. 천연육수 자연맛에서 시원한 맛을 내주는 절임에서 오징어 특유의 생선맛이 들어가서 좀 더 시원한 맛이 납니다. 김월랑 생선김치 장인으로서 대한민국의 어떤가는 생선김치 장인이 되고 싶다는 설명을 제가 어느 분에게 했습니다. 제 김치를 가져가신 분들이 명인이라고 명품으로 말을 하지만 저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음식을 만들게 됩니다. 저희 가게 문 앞에 보면 제가 써놓은 글이 있습니다. 노력은 성공으로. 제가 무던한 노력에서 성공을 바랍니다. 그 뜻으로 제가 저희 집 가게에 붙여놨습니다.
생선김치는 생선의 비린맛을 잘 잡아야 하기 때문에 저만의 비법 소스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선을 절이는데 비법 소스를 넣고 절여놨기 때문에, 숙성을 해놨기 때문에 김치에 들어가도 금방 드셔도 맛이 있습니다. 오징어 밥식혜와 별반 차이 나지 않습니다. 오징어 밥식혜는 무채가 들어간다는 그것뿐이지 생선김치에는 배추가 들어간다는 그 차이입니다. 벌써 가을이 왔고 며칠 있으면 추석입니다. 고향 가신 분들은 고향 맛으로, 별미를 생각하신 분들은 별미 맛으로 월랑이표 생선김치를 생각해 주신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별미 맛이기도 하고 신메뉴로 오징어 생선김치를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김월랑표 생선김치 중에서 오징어 생선김치. 오징어는 국산입니다. 노란 좁쌀에서 숙성된 오징어입니다. 빨간 고춧가루도 국산입니다. 월랑이표만의 특비법 소스도 들어갔습니다. 천연 육수도 들어갔습니다. 담백한 자연맛이 들어갔습니다. 아삭한 식감의 시원한 맛은 월랑이표만의 특비법으로 절임을 해서 만들어 놓은 김치입니다. 오늘은 오징어 생선김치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김월랑표 생선김치는 지금 판매되는 거는 까자미, 회떼기, 오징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맛있다고 댓글을 많이 주시지만 오징어 생선김치도 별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생선 차이 그 차이입니다. 천연육수도 자연맛도 천연소스도 똑같은 개념에서 들어갔습니다. 일정한 절임과 일정한 물빠짐과 일정한 양념에서 시원한 맛으로 남습니다.
오늘은 월랑이표만의 신메뉴 오징어 생선김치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고향 가시는 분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한가위 잘 보내시라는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나 건강한 밥상으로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고향 울진 전통 맛으로 도심에서 대중적인 김치로 좀 더 업될 수 있는 김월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김월랑표 생선김치 중에서 오징어 생선김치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